자, 안녕하세요. 구름입니다. 자, 오늘은요. 자, 이 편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이 편까지는 다 해야 될 것 같아서요. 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템은 아까 그 상자에 다 넣어놨고요. 자, 이제 용암 탈출맵을, 이제 용암 점프맵을 하면 되는데요. 여기 사이에 빠진다. 자, 진재경이는 오늘 잠시 어디 나갔다 하네요. 그래서 같이 못하고요. 오늘은 저만 지금 점프맵을 하겠습니다. 음, 일 단계. 아, 이거 너무 차단기라서 안 되는데. 어디야? 저기 아닌데? 어디지? 저기, 저기, 저기. 용암 탈출맵이 좀, 좀 어렵네, 이게. 어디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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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지? 됐다, 됐다, 됐다. 아. 아, 진짜. 이거 너무 어렵다, 유리. 유리 너무 어려워요. 아까 그 액자보다 어렵던데? 그냥 머리 부딪히는 건 그나마 제가 좀 하겠는데, 유리는 제가 제일 못하는 거예요, 울타리하고. 울타리는 좀 운이, 아, 아, 유리창. 아, 이거 계속, 이거, 이거 계속 십오 분 다 찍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안 되는데, 이거. 자, 다시. 자, 차근차근 하면 언젠가 깨지겠죠? 그리고 나중에, 어, 어, 저희 멤버 중에 한 명 더 늘어날 거예요. 걔가 이제 마크를 시작, 아, 시작됐거든요. 근데 아닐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으니깐요. 자, 자, 됐다, 됐다, 됐다. 오, 저 뭐야, 저거? 오, 오. 오, 됐다, 됐다. 오, 오. 아! 아, 너무 어렵잖아, 이거는. 어, 상자 있네, 여기에? 어, 돌검? 돌검은 뭐, 필요 없어요. 저는 탈출맵을 깨는 걸 그거니까. 아, 이거 어쩌지?
이쪽 갈까? 저, 저기 바로 가면 되는데. 자, 자, 나이스. 아! 안 돼! 너무 어려워, 이거 유리는. 제가 최대한 해보고 안 되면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만약 시청자분들께서 깨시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 나. 자, 자. 아, 아, 이게 저기 왜 안 되는 거야. 자, 다시, 다시. 어, 뭐야. 뭐야. 나 깨는데? 횃불에서 너무 빨리 깨지는데? 아, 안 돼, 안 돼. 자, 아, 아, 이번 거 진짜. 근데 진짜 울 것 같아, 이거. 자, 자, 오, 네, 네. 똑같으니까? 누르고, 자, 오, 됐다, 됐다. 자, 나이스! 통과! 자, 네, 치워, 치워. 자, 먹을 것도 챙겨주고, 그리고 이거 다이아 곡괭이 만들고, 작업대 만들고, 하고 다 챙겨줍니다. 아. 뭐, 근데 그렇게 많이 필요 있진 않으니까. 자, 다 챙겨갑니다. 아니, 올렸나, 내가? 그럼 배고프게 안 차네? 자, 다시. 됐다. 자, 통과했죠? 자, 그 다음 마지막. 자, 마지막 칠 단계 가도록 하겠습니다. 칠 단계는 이건 그런 거 없나? 설마? 자, 일단 철문은 뭐 버리고, 철문 버리죠 뭐. 필요 없잖아요. 자, 이쪽 가겠습니다. 아, 안 되겠는데, 이거. 어차피 이거 다시 올, 오니깐요. 여기 창고 안에 넣어 놓읍시다, 이거는. 필요 없는 거는. 사과 필요 없잖아, 이거. 여기 나무 넣어놓고. 뭐, 난이도는 원래 평화로움인데. 자, 괜찮아. 죽어도 되니까. 그냥 갑시다. 근데 제가 한번 안 죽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왜 극한이? 아, 네. 아, 괜찮아요. 어차피 평화로움이라서 상관없어요. 창고는 안에 넣어놨으니까 그, 그렇게 그건 되지 않을 거예요. 이거 아닌데? 이쪽. 전 엔딩을 보고 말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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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물, 물이 어딨어? 아, 여기다. 여기서 되나? 된다! 나이스! 오, 다이아가 바다. 엔딩은, 엔딩은 뭔가, 열쇠. 또 있나? 아, 열쇠 꺼내놓고. 아, 여기서 나오네. 여기 가는 거. 다 깼는데? 다 깼다. 와, 이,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이거 하나? 근데 하나는 뭔지 모르겠네요. 하나는 뭐지? 하나는 뭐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자, 작업대. 뭐야? 어? 뭐야? 아닌데? 아, 이거구나. 언제가? 작업대를 만들고, 자, 이제 다이아 곡괭이에서 엔딩을 보러 갑시다. 자, 엔딩. 자, 엔딩. 어, 근데 다이아 곡괭이 너, 너 느리네. 혼자서 갈 때는 좀. 자, 빨리 엔딩을 보러 가야 됩니다. 자, 언제까지 지켜야 돼, 이거? 으차, 으차. 흑요석 케이크. 엔딩. 언제까지 지켜야 돼? 아, 빨리. 벌써 일곱 개겠다.
어, 아직도 없네. 아! 조금밖에 안 왔네. 어, 엔딩, 엔딩. 마지막 흑요석까지 부숴줍니다. 됐다. 자, 별 다섯 개 부탁드립니다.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지? 불법 배, 배포 알람 시 구독, 아, 신고, 잔디 유튜브 구독. 이 탄도 만들어 볼게요. 다시 잔디 유튜브 구독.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편도 끝났네요. 자, 자, 이렇게, 이렇게. 기사같이 기사. 자, 재밌게 보셨나요? 자, 그럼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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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